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몽상샵입니다. 저희가 상황극 같은 건 저희가 안 했잖아요. 그냥 상극 영상을 올렸었던 것 같기도 한데, 뭐 아무튼 저희가 상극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상극 안내 방송입니다. 상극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극은 저희가 뭘 할지 결정 또 결정을 해서 고르는 것입니다. 저희는 무슨 상극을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골라주시면 감사하고 댓글로 남겨주세요, 그걸. 여러분들 저희 상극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